안녕하세요. 하루를 여는 하늘의 귀한 양식 만나방송의 박종현 목사입니다. 1월 23번째 날 아침 성도님들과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20장 27절의 말씀입니다. 사람의 영혼은 여호와의 등불이라. 사람의 깊은 속을 살피느니라. 우리가 육체가 있고 육체 안에 영혼이 있죠. 근데 내 안에 있는 영혼은 하나님의 등불이라는 것입니다. 예수의 이름이 있고 성령님이 와 계시죠. 그래서 성령 충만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생명이 충만해야 내 영혼이 계속 환한 빛을 발할 수 있습니다. 그래야 내 속에 깊은 것들, 내가 모르는 것들도 하나님이 아셔서 말씀을 보내주시고 돕는 자를 보내주셔서 치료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죠. 그래서 중요한 것은 육체도 건강해야 되겠지만 내 영혼에 등불이 꺼지지 말아야 됩니다. 성전에 7 촛대가 있습니다. 금향로도 있고 떡상이 있죠. 그 촛불이 촛대에서 계속 꺼지지 않고 하루 24시간 계속해서 유지하고 있어야 됩니다. 제사장들이 들어가서 그래서 촛농 있으면 떼어내고요. 계속 기름을 부어서 불이 꺼지지 않게 했습니다. 한 것처럼 우리가 기도와 말씀을 통해서 계속 성령 충만함이 유지가 되고 하나님의 생명이 계속 유지가 돼야 내 영혼의 등불이 꺼지지 않고 환하겠죠. 그래야지 하나님이 말씀을 통해서 위로해 주시고 돕는 자를 통해서 붙들어 주시고 또 필요한 것들 채워주심으로 내 근심과 염려가 떠나가고 감사와 기쁨이 넘치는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내 육체를 위해서 맛있는 것도 먹고 좋은 옷도 입고 좋은 차도 타고 안락한 집에서 살려는 것 같이 내 영혼이 항상 등불이 꺼지지 말아야 된다. 내 영혼이 항상 평안하고 성령의 충만함과 능력 가운데 계속 지속돼야 된다는 거 명심했으면 좋겠습니다. 근데 영혼이 있다는 건 알지만 육체를 위해서 고민하고 생각하고 힘쓰는 것이 대부분이죠. 그래서 오늘 말씀을 깊이 묵상하면서 진짜 내 마음이 평안하고 내가 하는 일이 형통하기 위해서 내 영혼이 잘 돼야 된다. 내 영혼의 등불이 꺼지지 말아야 된다. 그래서 내가 계속 기도하는 사람, 계속 기도해서 영감이 있으므로 말씀이 더 깊이 임하고 더 은혜가 넘치고 말씀의 능력을 계속 체험하는 귀한 영혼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
하나님 아버지, 우리 육체는 잠깐 있다 흙으로 가지만 하나님이 주신 영혼은 영원히 삽니다. 하나님은 내 영혼에 예수 믿는 믿음을 주시고 그 생명이 넘치게 하시고 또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등불을 비춰주셨는데 이 불이 꺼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. 성령 충만함이 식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신 생명과 은혜가 절대 식지 않도록 깨어 기도하는 사람, 회개하는 사람, 말씀의 은혜를 받아 계속해서 내 영혼의 불이 환하게 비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그래서 내 속에 어떤 일이 있든지 그 깊은 마음과 생각을 하나님이 아셔서 말씀을 보내서 위로해 주시고 또 돕는 자들을 보내주셔서 격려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복된 삶이 날마다 지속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